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꽃들과 식물의 정보를 알려드리는 야생티비입니다. 오늘은 저도 처음 해보는 거고 여러분들도 많이 유통이 안 되기 때문에 접해보지 않았던 그런 난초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공부한 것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도 또 이걸 키우시는 분들이 있으면 정보 공유 차원에서 문자도 해주시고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의 소개는 바로 해오라비 난초입니다. 해오라비, 해오라기, 해오라비인데요. 둘 다 맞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종자가 있습니다. 종자. 이게 좀 고가입니다. 몇천 원씩 합니다. 한 알에. 지금 여기다 넣어놨더니 한 며칠 만에 이렇게 싹이 났어요. 원래 싹 나기 전에 심는 건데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못 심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는 법. 자, 우선은 핀셋을 심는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 녹소토라고 하는 돌이에요. 이게 녹소토의 특징은 양분이 없어요. 양분이 없어서 균의 번식이나 해충의 발생이 거의 없고, 또 청결 유지가 가능하다고 해서 요건 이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섞어서 쓰기도 합니다. 난초에도 일부 쓰긴 하지만 가격이 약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주 비싼 건 아니고요. 보통 이제 이걸 심는 데는 용토에다 심는 경우도 있고, 대개 이제 영양이 없는 무비상토, 그 다음에 마사토, 이제 녹소토에 많이 심는데, 오늘은 녹소토를 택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심는 거는 1에서 1.5cm 정도 깊이를 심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심는 거에 싹이 났습니다. 이렇게 심고 똑바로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론 저도 이제 문헌을 찾아보고 또 이거 하신 분들한테 좀 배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물 떠버리면 됩니다. 싹이 이미 났습니다. 조심조심 해야 되고요. 상당히 좀 예민한 아이기 때문에 얘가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제가 요거를 씨앗을 판매를 해봤지만은 심는 건 처음 해봤기 때문에 요게 몇천 원씩 합니다. 요거 뭐 인터넷에서 사시면은 몇천 원이 아니라 택배비까지 하면은 10,000원이 넘습니다. 한 알에. 이렇게 5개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어서 이렇게 덮었습니다. 보통 한 1에서 1.5cm 덮으라는데 다 덮었습니다. 그리고 수태입니다. 여러분들 수태는 이제 그렇게 구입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이건 많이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태를 이렇게 놓고 위에다가 저도 배운 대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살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줘야 되겠죠. 지금 여기 이제 물이 촉촉하게 돼 있는데 물을 한번 흠뻑 줍니다. 그리고 너무 떼약빛보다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양지 바른 곳에 두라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밝은 양지 바른 곳, 완전히 떼약빛이 아닌 그런 곳에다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차광망이 요 정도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 둘게요. 요 정도. 너무 밝은 것보다는 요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아서 약간 공중에 띄워서 놓을 정도로 이렇게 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에 놓고 앞으로 진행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싹이 이미 났기 때문에 아마 한 일주일 정도면 많이 성장을 하거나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기대가 많이 됩니다. 해오라기 난초. 제가 바로 썸네일 화면에 이제 해오라기 난초 영상을 사진을 올렸는데 멘트 끝나고 뒤에다 나머지 사진을 좀 올릴게요. 그건 제가 한 게 아니고 이제 지인께서 주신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걸 한다는 건 항상 설렘이 있고 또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 챙기십시오. 자, 야생티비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